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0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봉사친교위원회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내용 중에 대표적인 구절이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어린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한 분들은 항상 외우고 암기하고 머리에 많이 박혀 있는 그런 대표적인 성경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엄청난 사랑인지 그 부분을 예수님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데 세 가지 그 요소를 포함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은 세상의 전제는 뭐냐면은 죄된 세상인 것이죠. 자격 없는 세상인 것이죠. 사랑받을 자격 없고 구원받을 자격 없고 오히려 자격이 있다고 하면은 심판받을 자격이 있는 그것이 바로 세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사랑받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세상, 그 세상을 구원해 주시고 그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엄청난 사랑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사랑의 또 방식을 보게 되면은 독생자를 주셨으니 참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인 것이죠. 아무리 사랑한다 한들 아들을 대신 내어주는 사랑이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죠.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사랑이죠. 어떻게 아무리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하들 내 아들을 내어놓고 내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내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이 세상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사랑이죠. 인간들은 할 수 없는 사랑인 것이죠. 사람들은 절대 불가능한 사랑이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사랑이죠. 그 부분을 보여주는 것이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다음에 그 결과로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는다. 영생, 영원한 삶이죠. 영원한 삶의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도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영생의 기쁨이라는 것은 그 안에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영생이 놀라운 은혜가 되어지는 것이지, 영원히 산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서는 우리가 그렇게 놀랄 만한 그런 사랑의 내용은 아닌 것이죠. 영생을 얻었는데 영원토록 끊임없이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 영원한 사랑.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세 가지 내용이에요. 자격 없는 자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 오늘 본문 한 구절 가운데 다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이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사도 바울도 그대로 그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의 로마서 8장 37절 이하에 보게 되면 8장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내용인데 끝부분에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놓고 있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어떤 것도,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격 없는 자예요. 절대 자격이 없는 자죠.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사랑받을 자격은 더더욱 없는 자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어요. 근데 그 사랑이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엄청난 대가를 치르셔야 됐어요. 기꺼이 치러주셨죠. 그리고 그 사랑은 일시적인 사랑이 아니라, 잠깐 하는 사랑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 끊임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끊을 수 없는 사랑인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담는 것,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고 삶의 발걸음이 되어지는 것이죠. 올 한 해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고 우리들의 발걸음을 옮겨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을 할 때에 사랑의 그 내용은 마음에만 머물러 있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마음으로만 멀리서 하늘에서 그냥 마음으로만 내가 너희들 사랑한다, 진심으로 사랑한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직접 행동으로 옮기셨어요. 그래서 그 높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스스로 짊어지셨어요. 이 부분은 사랑이 마음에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감정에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보여주시고 행동하시고 표현하셨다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의, 진정한 사랑의 특징을, 온전한 사랑의 특징은 항상 마음에서 시작돼서 행동으로 옮겨가는 것이죠. 그렇게 완성되어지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특별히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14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뱀을 든 것 같이, 이 뱀이 뭐예요? 장대에 달린 뱀이 누구를 상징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그렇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행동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또 하나 봐야 될 것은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행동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과 우리의 믿음의 행동이 합쳐질 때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요. 사랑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다 하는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감정에 머물러 있지 말아야 될 이유들을 찾아본다면 여러 가지 이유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감정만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혼자 사랑하는 것에 머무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상대방은 알 수도 느낄 수도 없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반쪽짜리 사랑이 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감정적인 사랑만 하게 되면은 감정이라는 것이 쉽게 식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속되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영원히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감정으로만 사랑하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또 감정에 머물러 있으면은 사랑의 실효성이 없게 되는 것이죠. 진짜 사랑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우리가 사랑할 때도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간다고 할 때에 우리는 마음으로 사랑해서 또 행동으로 옮겨가는 그런 사랑을 해야 됨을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랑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사랑은 또 이 빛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빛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는데 어떤 빛으로 오셨다고 요한은 표현하고 있냐면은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는데 그 안에는 생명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맥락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19절을 보면은요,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빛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빛은 죄를 드러내고 그리고 진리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빛이 이렇게 좋은 것인데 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가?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숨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죄성을 자꾸 우리는 숨기고 싶어 해요. 그러나 빛이 다가오게 되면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은 우리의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회개하게 되는 것이고, 그죠? 회개하는 사람만이 빛으로 나아가서 빛의 자녀가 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회개가 되어지지 않게 되면은 자꾸 그 죄를 감추게 되는 것이죠. 숨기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빛보다 뭐를 더 사랑하게 돼요? 어둠을 더 사랑하게 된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해서 빛으로 우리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빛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빛의 자녀로 빛에 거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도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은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도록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 끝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담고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저희들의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역사들을 가슴에 담고 2025년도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분 앞에 나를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분이 이끄는데도 그분과 함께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2025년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학교 각 부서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학교 우리 어린이들 또 학생들, 우리 청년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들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이 늘 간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삶의 발걸음을 옮겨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늘 마음에 담겨 있게 하여 주셔서 그 사랑의 힘으로 세상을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복음의 역사로 시작하여 주시고 또 복음의 역사를 통해서 이 나라를 세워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위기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참으로 지금 기도하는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 외묻지 말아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분열과 갈등과 미움과 증오, 거짓과 불의와 탐욕과 간사함이 뒤덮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걷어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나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나라로 다시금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요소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하나 응답의 역사가 가정 가정마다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고백하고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